먼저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삼이 되는 조합은 영, 삼이거나 일, 이거나 이, 일이거나 삼, 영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를 첫 번째, 이 경우를 두 번째, 이 경우가 세 번째, 이 경우가 네 번째라고 조건을 나눠서 풀어볼게요. 첫 번째, 절대값 a가 영이고 절대값 b가 삼인 경우. 절대값 a가 영이면 a는 영일 수밖에 없죠. 그 다음 절대값 b가 삼이면 b는 삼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럼 순서쌍의 개수는 영, 삼, 영, 마 삼이라서 두 개가 됩니다. 두 번째, a가 일이고 절대값 b가 이일 때, 이때 a는 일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이 될 수도 있고 b는 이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고, 따라서 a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가지, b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가지라서 이 곱하기 이, 즉 네 개가 됩니다. 직접 써보면 일, 이, 일, 마 이, 마 일, 이, 마 일, 마 이 총 네 개입니다. 세 번째, 절대값 a가 이고 절대값 b가 일일 때, 이때 a가 될 수 있는 것이 이하고 마이너스 이, b가 될 수 있는 게 일하고 마이너스 일, 즉 두 가지 곱하기 두 가지니까 이 곱하기 이라서 네 개가 됩니다. 네 번째, 절대값 a가 삼이고 절대값 b가 영일 때, 이때 a는 삼하고 마이너스 삼, b는 영, 두 가지 한 가지라서 순서쌍의 개수는 두 개가 됩니다. 결국 두 개, 네 개, 네 개, 두 개가 더해짐으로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이를 해주면 십이가 됩니다. 결국 답은 일 번입니다.